안녕하세요. 재미있다 TV의 자, 오늘은 저번 편에 이어서 제가 새로운 모드가 열렸죠? 바로 마녀의 뭔진 모르겠. 마녀의 집이네. 어쨌든 저번에 한다고 했던 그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thank you. 오케이, 제가 1등이죠. 오, 완전 커. 짱 커. 어이구야. 응? 어떻게 된 거냐? 다 먹어버려! 요. 다 날려버리겠어. 다 날려버려, 다 날려버려, 다 날려버려. 오, 이거 어떡하냐. 아, 이런.
아이고, 죄송합니다. 전화가 갑자기 와가지고. 오, 잠깐만, 이거 죽겠다. 오케이. 쿠키, 좀비맛 쿠키. 이거 캐릭터를 이렇게 좀비맛 쿠키 선택을 해주시고 자세히. 부활력이 있어 쓰러져 다시 일어나는 체력으로 부활하며 레벨업 할수록 부활 체력이 증가한다. 일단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시작. 좀비맛 쿠키도 5분에서 시작해. 제가 생각해도 쿠키런 잘하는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무서워가지고 얘 계속 그게 되네. 2단 점프가 나오네.
오, 이거 감이 안 좋다. 감이 안 좋아. 이야! 오케이, 바로 1등 그냥 돼버렸고. 헤헤, 역시 내가 1등이구만. 오호, thank you. 헤헤, 역시 나오겠지. 오, 근육맛 쿠키. 오, 이상하게 생겼어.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가 아니라 좋아. 매일 퀘스트 이런 거 다 받아야지. 아, 로딩 진짜 더럽게 한대요.